조태열 외교부 장관을 비롯한 각국 외교장관들이 미국에서 열린 유엔 안전보장이사회 회의에 참석했습니다. 이들은 북한과 러시아의 무기거래 행위에 대해 직간접적으로 군사 역량을 지원하고 있다며 강력 비판했습니다. 차성효 기자입니다.
현지 시각으로 이십사 일 우크라이나의 평화와 안보 유지를 주제로 열린 유엔 안보리 고위급 공식회의에 조태열 외교부 장관이 한국 대표로 참석했습니다. 이 자리에서 조 장관은 북한과 러시아의 불법 무기 거래는 개탄스러운 일이라며 한반도뿐만 아니라 유럽의 평화와 안보에 대한 위협이라고 말했습니다. 이날 미국 대표로 회의에 참석한 토니 블링컨 국무장관도 북한과 이란, 러시아의 무기거래와 관련해 국제사회의 조치를 촉구했습니다.
Support from Tehran and Pyongyang is helping Putin inflict carnage.
블링컨 장관은 푸틴의 우크라이나 주민 학살 행위에 힘을 보태고 있는 이란과 북한 모두 안보리 결의를 위반하고 있다고 지적했습니다.
Peace must preserve Ukraine's right to choose its own path, suffering and ruin on innocent Ukrainians.
볼로디미르 젤렌스키 우크라이나 대통령은 이날 회의에서 러시아의 무기거래는 이란과 북한을 전쟁 범죄의 공범으로 만드는 것과 같다며 러시아의 행보에 대해 비판했습니다.
Defending what every nation would surely want to protect for in the airspace of Poland. Putin has broken so many international norms and rules that he won't stop on his own. Russia can only be forced into peace.
Missus President, the Italian government, led by Prime Minister
젤렌스키 대통령은 지난해에도 유엔 총회 고위급 주간 안보리 회의에 참석해 러시아의 전쟁 책임을 고발하고 유엔 행동을 촉구한 바 있습니다.
Красноречивому британскому министру.
KFN 뉴스 차성효입니다.